오랜만에.
뜨거워.
안 뜨거. 뜨거워지기 전에 한번.
뜨거워.
오.
음.
음. 이게 원래 군만두 먹어야 돼. 짜잔. 필구. 양이 나쁘지 않은데? 이건 소주야?
소맥이지 처음에는.
아, 칠성이 내 건데 원래. 오늘 내가 펩시 먹어주지. 아. 썸네일각 아니냐?
배가 졌나? 그쵸? 응? 깜짝이야.
오. 아, 나 못 참겠어. 그냥 하나 먹어볼래.
어, 내기네.
일단
겨자인가?
그러자.
맛있어?
참소스에다가 괜찮은데?
난 이런 게 더 좋아.
이게 더 낫겠다 근데.
음,
야, 근데 안 질기네.
맛있다.
곱도 가득 차있고. 한우 아닌데도 괜찮네.
한우인지 아닌지 몰라. 한우는 아니겠지? 그 가격이면?
얼만데?
32,000원.
한우는 아니지. 2인분이잖아.
맛있다. 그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지, 그러지.
이거는 약간 칵테일 맛이네. 이렇게 먹으니까.
이번에는 참소스.
내 말 들어?
참소스에 찍어서.
내 말 들어?
응. 되게 고소하네.
고소한데 더 고소하게 참기름.
일반적인 곱창의 맛이 아닌데 이거. 그지 않아? 아, 고추 싱싱하다, 그지?
응.
이 집 장사 되는 집이네. 장사가 안 되면은 부추가 다 식어.
이건 뭐지?
그거는 기름인데.
진짜? 기름, 이게 기름장인데?
그 왜 들깨가루는 그 기름장 있잖아.
응.
이 소스 왜 개고기도 찍어 먹고 전골 같은 거 먹을 때 왜 찍어 먹는 소스 있고.
맛있다. 들깨.
그러니까 들깨가루 넣고 기름 넣고 쌈장 비슷한 거 이렇게 쫙 해갖고 푼 거.
이거 되게 맛있다, 근데. 내가 되게 잘 시켰네.
먹고 싶을 때 먹으면 맛있어, 그지?
음.
그냥 기름장인가 이거는?
음. 느끼해. 소금이 없지?
괜찮은데 아닌가?
진짜?
이게 맛있는데? 아, 곱짠 한번 하자, 곱짠. 짠. 이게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표현하려고 하지 마.
아니, 내가 여보한테 공감을 얻고 싶어서 그래.
응.
그 송편 속에 들어가는
응.
뭔가 그런 맛이 나지 않아?
아니?
맛을 표현을 못하겠어.
고명 맛? 송편 속에 들어있는 고명이지 뭐. 아, 고명이 아닌가? 앙금?
약간 그런, 뭔가 떡 속에 들어있는 그 고배 맛이 떡 속에 들어있을 것 같은 그런 고소함이야.
뭐?
주먹 좀 줘봐. 딴 거 좀 보자.
응. 이거 맛있네.
그게 맛있지.
음.
하루의 피로가 풀린다.
아, 이게 땀 많이 흘리는 날은 이렇게 소맥 한 잔씩 해줘야 돼. 어우, 선 넘네.
나도 나중에 긴 거 있잖아. 그거 이렇게 길게 해서 먹고 싶어.
찌양처럼?
안 자르고.
그걸 하면 되지. 비싼 게 아니고 이거 갖다 달라고 할 때 자르지 말고 갖다 달라고 하면 되지.
비싸니까 그러지. 아니, 그건 안 돼.
뭘 안 돼.
비싸서 그렇지. 거기 이렇게 손질이 기름이 하나 없이 잘 돼 있었어. 저번에 얘기가 이렇게 공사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시켰는데 손질이 너무 잘 돼서 왔다고. 기름 전혀 없이 얘기하고 고기 많이 들어있고 고추
맛은 우리가 문제는 없어. 근데 여기는 왜?
야!
청양고추야? <laughs> 아니던데?
아니면 먹어봐라.
아사히 고추 아니야? 나 아까 먹었어. 아, 청양고추였네.
어디서 사람을 그냥
나도 먹었잖아.
잘 속였네.
근데 곱창 옛날에 여보 뭐 교대나 뭐 이런데 뭐 거북곱창 이런 거 안 먹어봤어?
먹었어. 교대에서.
근데 맛있잖아.
응.
그런 데는 그거 같이 주잖아. 파김치.
그랬던 것 같아. 되게 오래돼서 기억도 안 나는데 그거 진짜 맛있었어. 내 인생 곱창이었어.
아, 맵다.
아, 맛있네. 여보, 이렇게 버섯이랑 같이 먹어봐. 그럼 괜찮아.
아, 이 약간 잡채를 먹는 느낌이야 이거 지금.
나쁘지 않은데, 근데?
곱창이 있어 지금 여기?
곱창은 없어.
<laughs> 그냥 먹어?
응. 그런 다음에 곱창을 또 먹어. 곱창은 따로 먹어야 맛있어.
아, 곱창 못
이렇게 양파를 하나씩 먹어. 땀도 뜨거워.
아,
네. 맛있지?
얼음.
감사. 곱창 필요 없다.
근데 원래 근데 곱창이 소맥이야. 곱창이 소주 먹으면은 배를 눌러줘.
영집은 요거, 이건 요거.
이거 찍어 먹으면 소금 찍어 먹는 소금 먹는 것 같아. 헐.
깔끔해.
개맛있네.
그지?
이거네, 이거네.
깔끔하지?
참소스 찍었지?
응.
이 맛이 확 나네.
아, 2차 안주 뭐 해야 되나?
아니, 이거 먹어, 왜?
어?
왜?
얼마 안 남았잖아.
아, 근데 이거 볶음밥을 만들 수가 없네. 남김없이 다 먹어.
그러니까.
이거 이거까?
아유, 라면 끓이라고.
오케이.
끝나면 끓잖아. 왜 이래?
아니, 지금 나 흥분했어. 송금이 나와서. 따다뜬뜬뜬. 앞접시에 덜어야겠다.
아니, 이거를 여기 잠깐 올려. 냄비를. 빨리. 뚜껑 덮어야 돼.
이거 뜨거워.
이거 안 뜨거워, 이거. 만져봐.
여기만 찍어, 여기만 찍어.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빼. 빼. 그리고 이게 내려가고, 이게 내려가고, 이게 하게. 뭔지 알지?
응? 이거 누가 이거 붙이고 이거 뭐지? 아유, 문제다.
먹어, 빨리. 이거 먹지?
응.
먹잖아.
응.
그럼 데워지는 거야, 여기서.
아, 그런 거야? 대박.
데워져.
아, 뜨거워. 저겼어?
그건 아니다. 이게 데워졌어? 응? 여기 있지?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자, 이거 씹어.
어?
먹어. 미지근해.
잠깐만.
뭐야? 오늘 사리곰탕이 어디서 나온 거야? 농심이야?
응.
찾아봐. 사리곰탕이랑 신라면이랑 섞은 맛이야.
응.
그럼 그것은 두 개 다 농심이라는 거야.
근데 이건 오뚜기인데? 아, 근데 왜 맛있지?
응.
그지?
맛있어, 이거. 지금 맛있어. 이래?
후첨 스프 좀 넣어줘.
아, 뜨거워.
욕은 하지 말자.
나 지금 감상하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아, 욕은 하지 말자고.
욕 안 했어.
아, 뜨거워, 씨. 얘기했잖아.
씨까지는 할 수 있지. 아, 나 지금 보고 있는데 이거.
굿바이.
아, 개 맛있네. 야, 이거 개 맛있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나 배불러 지금.
어디든 가자.
창호곰탕 맛이야?
어?
창호곰탕 맛이야?
어, 거기에 후춧가루 좀 넣은 거야.
진짜? 나의 예상이 맞았다.
그거 겁나 맛있는 것 같아. 근래 먹었던 라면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제일 맛있지?
응.
내가 먹을게. 자.
음.
오. 음. 아니 누가 그러더라고. 저번에 내가 만두 먹은 거.
음.
이거는 군만두로 먹는 만두라서
음.
그 말씀하시더라고. 확실히 군만두가 훨씬 낫네. 그지?
또! 음.
그지? 이게 원래 군만두로 먹어야 된대. 음.
아, 오이가 있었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그지?
음.
맨날 오이가 있었는데 왜 오늘은 없지?
음.
여기다가 열무를 비비잖아?
어, 맛있지.
끝나, 그냥. 그지?
만두 맛있네. 소야 소스 한번 먹어.
응. 아니, 김치도 사 먹는 게 비싸가지고.
응?
국물을 왜 마셔?
맛있어. 국물 왜 먹냐 하더니 국물 먹고 있네.
아니, 나는 이거 부스러기 먹은 거야.
아, 잘 먹었다. 음. 아.
어, 시원해.
드시고 계시자요. 냉동실에서 꺼냈어?
응.
고생하셨습니다.
불어서 더 맛있다. <laughs> 오뎅이
우리 뿌리면서 맛있어. 나는 그래.
불어서 더 맛있어. 소면 주냐? 덜어 먹자 그랬다가 이거 좀 그렇다.
먹어봐.
세 개. 알지? 이런 거 올려줘야 되죠. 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응. 도끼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먹어봐. 완전 맛있어? 진짜로?
맛있다.
그래?
근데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아니, 양념장이 또 맛이 다 틀리잖아.
개고소해.
진짜?
아, 미쳤는데?
날치알 주는 데는 드문데, 그지?
아, 근데 먹자랄이지 날치를 줬다는 게. 괜찮지?
응.
싱거우면은 요거 좀 더 뿌리라고 이렇게 했나 보다.
응. 뿌릴까?
더 뿌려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왜냐면 이 면이 들어가니까 이 면 싫어하는 사람들은 아까 그냥 그 상태로 먹고 면을 넣으면은 제일 좀 더 넣어주는 게 간이 더 맞는 것 같아.
응.
맛있어?
응.
깻잎 반장이고 국물이네.
응.
이렇게도 먹는구나. 요렇게.
줄게. 한번 먹고 먹어. 음! 응? 이걸 왜 줘? 아, 오랜만에 진짜 먹으니까 맛있다.
이거 맛있어요, 역시. 팔팔팔.
너무 맛있어.
아, 근데 여기 사장님 음식을 진짜 하시네. 내가 배달 왔을 때도 면이 막 붙어가지고 막 그런 게 아니네.
아, 진짜 배고플 적에 짬뽕이랑 한번 먹고 싶다. 소주랑.
원래 짬뽕에 소주는 배고플 때 먹는 게 아니야, 이거. 짬뽕에 소주는 다 이렇게 친구들이랑 놀고 한 잔 딱 했어.
응,
집에 가. 집에 갈 때 이제 그냥 들어가기 조금 이렇게 헛하고, 그리고 뭔가 좀 해장으로 조금 뭔가 속을 좀 풀고 들어가고 싶을 때 집 앞에 24시 짬뽕집을 간 다음에 짬뽕만 먹기 재미없으니까 소주 한 병 딱 시켜가지고 탁 한잔하고 가는 거지.
응, 응. 이거 이걸로 하면 되겠다.
옛날 많이 안 해봤어?
이렇게.
많이 늘었네. 집에 가다가 꼭 술 먹고 집에 가다가 뿅의 전설 들려가지고 짬뽕에 먹으려고 하다가 꼭 들어가면 나는 짜장을 시키겠어 또.
아, 그래?
희한해.
나는 나는 짬뽕을.
촬영할 때 거의 풀매네.
응,
여기까지 막 요 뒤에 요거까지 다 하셨는데? 그지?
응.
약간 옛날에 부하걸 스타일 그거 아니냐 저거 눈화장?
나도 다 할까 이제? 풀매 할까?
아이 됐어. 좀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시지 우리는. 저런 먹방이 아니잖아 우리는.
내가 풀매하는 걸 어떻게 생각하실까?
한번 해봐. 뭐 했다고 뭐 비슷하다 똑같은 거 할 것 같은데?
아, 근데 밤에 그걸 하고
아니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아.
지우고 하는 게 귀찮아.
지금 하는 대로 하면 되지. 왜?
나 20대 몸매 같다고 하셨어.
저 20대요? <laughs> 20대?
응.
20대 맞은 거 아니고?
음.
20대 맞은 거 아니야?
아.
아니, 외국 무슨 짝짓기 프로그램 있는데 그것도 조금 야하긴 하다, 약간.
아, 그래?
근데 뭐 재밌다고 하더라. 뭐 커플 이렇게 그런 짝짓기이긴 한데 그런 짝짓기가 아니고.
사랑의 스튜디오 같은 거 말고?
아, 주제가 뭐야?
사랑의 스튜디오 몰라?
아, 기억 안 나. 두두둔 뚜두 이거 노래?
이렇게 출연자 4대4로 이렇게 장학퀴즈식으로 이렇게 딱 나와가지고 짝대기 이렇게 해갖고 서로 이렇게 통하면 커플 되고.
나 왜 그거 기억이 안 나지? 아, 짝대기.
그
MC가 누구였지?
임성훈님 아닌가?
아, 그래? 그럼 면역력이 좋은 거 좀 사줘.
유산균 먹어. 미스코리아 김예분님 알아?
응. 그런 사람은 알지.
근데 TV인데 전화해가지고 버튼으로 이 코바를 이렇게 조종해가지고.
응. 몰라, 몰라.
아, 이걸 모른다고? 달달한 코바를 모르다니.
나 그 세대 아니야. 나 더 젊어.
이거 완전 젊은 건데 이거 대선배님들 모르실 수도 있는데. 립싱크 참 잘하네. 여기에 피리가 안 나오는데 <laughs> 피리를 왜 부는 거야 맨날?
왠지 알아?
왜? 까나페 흉내내는 그지? 그거 양념으로 한번 볼게요. 살짝. 아, 대박이야.
참, 마페이다, 이거 진짜.
이거 막페인이지. 투박하지만 이거 딱 막페인 안주야.
진짜 맛있다. 아, 나 근데 하나 더 얹어서 이렇게 해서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아까워서.
살도 안 쪄 이건.
아이스크림 대신에 저 되게 좋아하거든. 근데 아까 태권도 가는데 언니가 그거 사더라고. 1,500.
나누기 2 하면은?
어.
어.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세요.